반갑습니다. 이번에 취업하게 된 SBS 졸업생 추우영입니다. 저는 이제 서울에 있는 버터플라이 드림이라는 이제 회사에 취직하게 되었고요. 이제 그쪽에서 하는 분야는 이제 VR과 메타버스 관련과 영상을 이용해서 그쪽 관련된 업무를 하고 있는 회사에 취직하게 되었습니다. 직무는 제가 이제 그쪽 개발, 유니티 개발부로 들어가게 되었는데요. 그 개발 말고도 다른 일도 이제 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개발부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취업했을 때는 일단 이제 역시 집에 가장 먼저 알렸던 것 같아요. 어머니랑 다 집에 안 그냥 안 믿으시더라고요. 처음에 이제 VR하고 메타버스라고 하니까 불신이 가득하시더라고요. 보통 이제 처음에 그 자기소개서나 이제 포트폴리오 그리고 코딩 지식 이런 걸 이제 제가 비율로 따져봤을 때는 자기소개서는 한 20%, 이제 인성도 한 20%, 저 포트폴리오 관련으로 한 이제 좀 50% 정도 본 것 같습니다. 포트폴리오에서 이거는 어떻게 했는지, 이 코딩을 어떻게 해서 이게 짰는지, 조사를 했는지 직접 했는지 이런 거 관련해서 많이 물어보셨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좀 코딩 관련 지식으로 조금 물어봤습니다. 개인적으로 포폴로 가장 많이 기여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회사는 마음에 듭니다. 예전에 지스타에서 알게 되었는데요. 그때부터 그냥 이름만 알고 있었지 이렇게 학원을 다니겠다 그런 생각 없었지만 이제 인터넷 배너나 블로그에서도 많이 보이더라고요. 취업생이나 아니면 졸업생 그러면서 유튜브 영상도 몇 개 올라오고요. 그러다 관심을 가지다가 이제 국비 지원으로 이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제가 좀 남들보다 못 따라가는 것 같아서 조금 많이 더뎠거든요. 근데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게 많이 괜찮았습니다. 강사님도 잘 가르쳐 주시고 이제 그렇게 이제 어려운 내용 없이 이제 스스로도 이제 노력하면 할 수 있는 정도였습니다. 이게 처음에 어렵다고 포기를 안 했었으면 좋겠어. 이게 저도 진짜 처음에 이제 거의 학생들 중에서 진짜 거의 뒤에서 거의 놀던, 그래서 머무른 거의 수준이었는데 하다 보니까 강사님도 칭찬해 주시고 하다 보니까 저 스스로도 이제 늘어난 실력 때문에 이제 자신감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부디 포기하지 말고 꾸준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